<clears throat> 많은 사람들이 저를 찾아오시면 대부분의 분들이 저한테 그래요. 기분 좋다 그래요. 저를 만나면 기분 좋은 일이 생깁니다. 오늘 이 시간은 저를 만나면 기분 좋은 일이 생기는 두 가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 <clears throat> 내가 지금까지 쭉 생활하는데 뭐 나이가 10살 된 사람도 있고 20살, 30살, 40살, 50, 60, 70, 80 이렇게 되는데 뭐 되는 일이 없다. 자꾸 우환이 생긴다. 자꾸 일거리가 생긴다. 그러신 분 있지요. 제가 신축년에 여러분에게 좋은 소식을 하나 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여러분들의 생활이 잘 풀어지지 아니하면 제가 시키는 거 두 가지만 한번 해보세요. 제가 오늘 세 가지 말씀드릴 거예요. 하는데 두 가지만 잘 따라 해보시면 도움이 될 수가 있습니다. 이 세상 모든 학문은 확률이에요. 확률. 우리가 비가 오기 전에는 뭐 구름이 끼고 뭐 이렇게 비가 올 것 같은 그 엄청난 것을 이렇게 보면 알잖아요. 그러죠? 아마 일이 계속 일이 잘 안 벌어진다. 그 다음에 뭐 사고가 많다, 우환이 많다, 내 가족 중에 혹은 내 뭐 친척 중에 이렇게 나에게 관계되어 있는 일 중에 일이 잘 안 되는 사람이 있다. 그러면 제가 하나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 <clears throat> 이름을 하나 바꿔보시면 좋아요. 이름. 제가 왜 이름을 말씀드리냐 하면, 제가 40년 동안 사람들을 치료하면서 느낀 것이 뭐냐 그러면, 아, 이분 이름이 안 좋구나. 제가 그걸 발견했어요.
성경에도 보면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아브라함이라고 하는 이름을 지어주시고 야곱에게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이름을 지어주는 걸 봤어요. 예. 좀 더 좋은 이름으로, 복된 이름으로 하나님께서도 그렇게 이름을 지어주세요. 근데 우리 사람이 가지고 있는 이름이 그 사람에게 주어진 운명의 삶이에요. 이름을 어떻게 짓느냐에 따라서 이름대로 살아가고 있어요. 이름대로. 그거 아세요? 이름대로 살아간다. 제가 이름이 요한이지요. 요한. 저는 성경에 있는 사도 요한이라고 하는 이름을 땄어요. 사도 요한과 같은 사람의 성격이 저에게 많이 있는 것을 깨달았어요. 그래서 사도 요한과 같은 사람이 되고자 해서 이름을 사도 요한이라고 하는 이름을 땄어요. 이름은 그 생애에 엄청나게 중요합니다. 우리가 성경에 보면 순리대로 살아라고 그러잖아요. 여자는 여자의 옷을 입고 살아야 되고 남자는 남자의 옷을 입고 살아야 돼요. 여자는 남자를 만나서 사랑을 해야 되고 남자는 여자를 만나서 사랑을 해야 돼요. 근데 여자가 여자를 만나서 사랑을 하게 되면 이 사회가 문란해지게 되지요. 남자가 여자를 사랑하지 않고 남자를 사랑하게 되면 이 사회가 문란해지게 되는 겁니다. 그걸 우리는 동성연애라고 하지요. 제가 뭐 동성연애를 반대하는 그런 이야기를 하는 것은 아니고 순리가 아니다, 이걸 이야기하는 거예요. 순리가 아니다. 그래서 이 이름에 순리가 있어요. 여자인데 남자 이름을 좋아하는 사람도 있어요. 그건 순리가 아니에요. 굉장히 중요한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그 이름 중에 어떤 사람을 보면 이름이 굉장히 어려운 이름이 있어요. 예. 제가 어떤 분한테 이름을 물으니까 이렇게 어려운 이름을 가지고 있어서 왜 이렇게 어려운 이름을 가지고 있냐 그랬더니 제가 그래서 인생이 안 풀립니다 그래요. 본인이 그걸 알아요.
여러분, 이름이 어렵다고 하는 이야기는 이름이 남이 부르기에 편안해야 돼요. 그러면 내 인생이 편안해져요. 이름이 어렵다고 하는 이야기는 내 인생이 어려워요. 꼬여요. 너무 까다롭게 살지 마세요. 사람이 까다롭게 살면 인생이 꼬이는 거예요. 부드럽게 살아야 돼요. 그 다음에 이름에 대해서 말씀을 하나는 드리고 또 하나는 숫자에 대해서 오늘 말씀을 하나 드리려고 해요. 숫자 1, 2, 3, 4, 5, 6, 7, 8, 9, 10 이렇게 되지요. 근데 우리가 대개 1부터 이렇게 쭉 쓰면은 9 다음에는 0으로 쓰잖아요. 0으로 쓰지 않고 10으로 씁니다. 이걸 가지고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 2자를 가지면 안 좋아요. 4자를 가지면 안 좋아요. 그 다음에 9자를 가지면 안 좋아요. 10자를 가지면 안 좋아요. 왜 이런 이야기를 하느냐? 제가 오늘 숫자 이야기 한다 그랬지요. 잘 보세요. 5, 1, 1, 9 한번 보세요. 앞에 숫자 두 개, 뒤에 숫자 두 개를 합치는 거예요. 합치면 얼마예요? 10이지요. 그래서 1, 제로를 안 쓰고 10을 쓴다는 이야기 이겁니다. 그 다음에 앞에 두 자를 합치니까 6이잖아요. 그러면 10은 1 플러스 0이 1이에요. 10은 1이라 이 말이에요. 그러면 6에서 6 더하기 1은 7이 되지요. 자, 그래서 7 되는 사람은 괜찮아요. 숫자가 괜찮다 이 말이지요. 근데 싹 지우고 이걸 5, 1, 1, 4로 한번 해볼까요? 4로 해볼게요. 4로 하면 앞에는 역시 6인데 뒤에는 5자잖아요. 그죠? 1하고 4를 더하니까 5가 되지요. 자, 6 더하기 5는 11이에요. 그죠? 11인데 11은 1 플러스 1이에요. 그러면 2가 되지요. <laughs> 2가 안 좋은 거예요. 번호를 이렇게 가지지 말라는 거예요. 이렇게 가지면 안 좋다는 이야기입니다.
우리 집에 번호가 많이 있어요. 내 통장 번호, 뭐 내 핸드폰 번호, 집 열쇠 번호, 그 다음에 무슨 비밀번호, 이런 것들을 사용하는데, 여러분 믿지 마야 본전이죠. 그지요? 그러니까 제 말을 듣고 한번 해보면 90%는 좋아집니다. 물론 뭐 변함이 없는 사람도 있기는 해요. 있기는 한데 제가 시키는 대로 바꿔보면 역사가 바뀔 수가 있어요. 예. 지금까지 경자년까지 인생을 모조리 다 안 된다 치면은 한번 바꿔보세요. 그럼 좀 달라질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숫자를 내 핸드폰 번호, 내 집 번호, 내 통장의 비밀번호를 가지고 이렇게 한번 더해 보세요. 앞에 두 자, 뒤에 두 자를 이렇게 더해 가지고 이렇게 숫자가 더한 숫자가 2자, 4자, 9자, 10자가 나오면은 안 좋아요. 그러니까 2, 4, 9, 10자를 빼고 나머지 1, 3, 5, 6, 7, 8. 그러니까 4개는 안 좋고 6개는 괜찮지요. 그러니까 6자리를 보유하고 있으면 여러분 통장에 돈이 <laughs> 이렇게 좀 쉽게 잘 들어올 수도 있습니다. 그 다음에 핸드폰을 가지고 있으면 핸드폰을 가지고 여러분들 사업을 많이 하시죠? 사업이 잘 풀어질 수도 있습니다. 뭐 여러 가지 분야가 있어요. 하여튼 이 문제는 이렇게 제가 드리고, 그 다음에 세 번째로는, 세 번째 뭘 말씀드리냐 하면, 세 번째로는 우리 집에 쓰고 있는 물건들이 있어요. 우리가 나이가 들면은 굉장히 오래된 물건들을 쓰는 사람들도 있어요. 고물. 그런데 우리가 값 싸면서 쉽게 바꿀 수 있는 물품들도 많이 있어요. 뭐 빗이라든지 거울이라든지 큰 거 말고 작은 거 소모품으로 쓸 수 있는 것들인데, 그걸 너무 오래 쓰게 되면은 막 때가 끼고 구질구질 하잖아요. 그거는 안 좋은 거예요. 그래서 신상품으로 이렇게 1년에 한 번씩 정도는 자주 교체를 해주는 게 좋습니다. 여러분 신발도 너무 더럽게 신지 마세요. 깨끗하게 신으면 좋아요. 옷도 너무 지저분하게 입고 다니지 마세요. 옷을 깨끗하게 입고 다니면 복이 있어요. 저는 사람들이 사람이 잘생기고 못생기고 이거 중요한 것이 아니고 깨끗하게 용모를 깨끗하게 입고 다니는 이것이 중요한 거예요. 옷을 좋은 걸 입으라는 그거 아니고 깨끗하게 입는 것입니다. 무슨 말씀인지 알겠지요? 그래서 우리 몸을 깨끗하게 하고 우리 집에 향기가 있는 과일들, 이런 거 푸른 채소들 이런 것들을 이렇게 보이는데 정리를 하고 누구든지 집에 왕래하는 사람들이 집에 와서 먹을 수 있도록 이렇게 하면 참 좋아요. 예, 그게 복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세 가지를 말씀드렸는데 여러분들 저한테 오시면 내가 이걸 가르쳐 드려요. 예, 사람을 만났을 때 그 사람으로 인해서 기쁨과 좋은 소식들이 이루어진다고 하면 우리 자주 만날 수 있겠지요. 그래서 제가 오늘 신축년에 여러분들에게 가정에 복이 많이 있을 수 있도록 제가 제안을 드리는 겁니다. 뭐 손해볼 일은 없습니다. 뭐 제가 돈 달라 하는 것도 아니고 제가 시키는 대로 하시면 반드시 도움이 될 것입니다. 또 한 가지 이 시간에 말씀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